참석했는데 이찬원의 진행 실력을 보고 깜짝 놀랐다. 김희재 찐이모 서지오가 후배 가수 이찬원의 진행 솜씨에 반했다. 서지오는 지난 오일 개그맨 권영찬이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권영찬 행복티비와 가진 인터뷰에서 신곡 남이가 발매 관련 소식과 함께 티비조선 화요청백전 엠씨 이찬원을 언급하며 극찬의 눈길을 끌었다. 이날 서지오는 최근 화요청백전에 참석했는데 이찬원의 진행 실력을 보고 깜짝 놀랐다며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에서 축구 중계하는 것을 봤는데 엠씨를 그렇게 잘 볼지 몰랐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서지오는 또 미스터트롯 탑세븐과의 인연도 소개하며 인연과 김희재와 김호중에 대한 마음도 전했다. 특히 각별한 김희재가 최근 신곡 따라따라와를 발표한 것과 관련해 응원키도 했다. 돌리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서지오는 지난달 이십칠일 신곡 남이가 작사 김현진, 작곡 송광호를 여기서 이후 삼 년 만에 발매하고 컴백 활동에 시동을 걸었다. 남이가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아쉬워하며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노래로 삼십 년 만에 가창자 서지오와 작곡가 송광호의 만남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한편 서지오와 유튜브 방송을 통해 인터뷰한 권영찬은 현재 방송활동과 더불어 미국 커넬대학교 한국캠퍼스 상담학 교수로 있으며 약 십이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 권영찬 행복티비를 운영하고 있다. 화요청백전 엠씨 이찬원, 최애돌 오월이 기부천사 탑쓰리 등극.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이찬원이 사월에 이어 오월에도 기부천사로 선정되었다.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백 퍼센트 팬들의 투표로 선정되는 기부천사. 이찬원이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종합 누적 순위에서 삼 위를 차지했다. 누적 점수 이천구백삼십일 점을 받아 삼 위로 선정된 이찬원은 지난 이십칠일 티비조선의 신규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에 출연해 첫 엠씨 도전에 나섰다. 이찬원은 매끄러운 진행뿐만 아니라 넘치는 입담으로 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이너의 면모를 뽐냈다. 최애돌 셀럽은 내달 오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한 종합 누적 점수 집계 후 일에서 삼 위 스타를 기부천사로 선정해 기부하고 지하철 씨엠 보드 광고를 진행한다. 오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이들은 밀알복지재단 저소득 장애 영유아를 위한 의료비를 후원하는 기부에 동참할 예정이다. 기부천사들의 광고는 오월 십오일부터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다. 이찬원 X 영탁 X 김희재, 정동원 신곡 응원, 최고 최고. 이찬원, 영탁, 김희재 등 트롯맨들이 오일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발표한 정동원을 응원하고 나섰다. 이찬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물결표 내 마음속에 최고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이찬원과 정동원이 함께 있는 사진으로 앞머리를 묶은 정동원의 모습이 귀엽다.
이찬원은 귀엽고 잘생기고 사랑스럽고 노래까지 잘하는 만능 트롯맨 동원이의 신곡 내 마음속 최고가 어린이날 오후 여섯 시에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 동원이의 무한한 매력들을 느낄 수 있는 신곡 많이 사랑해주세요. 물결표 동원아 물결표 형이 너 안무 다 외웠다. 조만간 콜라보 기다릴게요. 해시태그 정동원 해시태그 신곡 해시태그 내 마음속 최고 해시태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라고 적어 훈훈함을 안겼다. 영탁, 김희재, 이찬원, 의리의 트롯맨. 정동원에게 짝짝꿍짝을 주었던 영탁도 내 마음속 최고의 홍보요정으로 나섰다. 영탁은 지난 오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마음속 최고, 우리 동원이 신곡 나왔어요 내 마음속에 저장이라는 글과 정동원의 내 마음속 최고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김희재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리 탑육 막내 동원이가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내 마음속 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누가 뭐라 해도 우리 동원이가 최고야. 대박나자 동원아라고 진심을 담은 응원을 보냈다.